4월 2일 진행한 MSQT 합방을 자느라 개같이 노쇼해버린 오시연. 다음날 사과 방송을 켜게 되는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시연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서게 된 건 4월 2일 저녁 9시에 있었던 MSQT 나가수 합방을 노쇼한 것에 대해 그 경위와 사과를 하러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저는 노력을 하지 않는다, 진정성이 없다 라는 말을 듣고 나도 뭐라도 좀 열심히 해봐야겠다.
사과합니다.
그래서
사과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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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합니다.
저기요, 얘들아.
사과합니다. 사과합니다.
얘들아! 자, 잠깐 끊었다 갈게요. 자, 다시. 안녕하세요. <laughs> 아, 잠깐 콧물 나가지고.
식빵.
알았어, 욕하지 마. 비염 이슈입니다. 비염 이슈. 아, 잠깐 큰 소란이 있었어요. 자, 잠깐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앞으로는 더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사과합니다. 사과합니다.
아직 사과하지 마세요. 오후 1시 반이 넘어서까지 열심히 일을 하였습니다.
사과합니다.
그 결과 잠을 자고 일어나니 목 상태가 영 좋지 않았고 노래를 select만 하는 줄 알았던 저는 휴방은 하되 합방만 참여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알람을 맞춰놓고 잠을 잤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람을 듣지 못하였고 합방 노쇼라는 대대적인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제가 일어났을 땐 너무 늦어있는 상태였으며 저는 그저 모든 걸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장님 및 멤버들에게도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는데 돌아온 답변은 푹 잤으면 됐어. 다음엔 안 그러면 되지. 몸은 괜찮니? 라는 따스한 말이 돌아왔고 사장님께는 엿사진이 날라왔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주의할 것이며 여러분들에게도 심려를 끼쳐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사과합니다.
앞으로 더더욱 열심히 발전하는 방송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자, 사과방송 끝났습니다. 이 사람이 분명히 합방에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서 굉장히 당황스럽고 걱정되고 그러셨죠? 여러분들의 그런 마음을 단편적으로나 이해해보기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게임은 다크소울입니다. 자, 이게 하는 거고 이거 공격, 이게 방어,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같이 누르고 있으면 뛰는 거고 Q, Q, Q.
다시 말하지만 Q 누르면 상대방 타겟팅 가능.
<laughs> 잠깐, 약간 얘 너무 아픈데 갑자기? 이상하다. 분명 얘 되게 이 묘지만 치고 있는 걔 찐따였는데? 잠깐만, 둘이 동시에 일어나서 <laughs> 치는 거는 에반데? 잠깐. <laughs> 자, 잠깐. 아!
아까 그 만두맨은 뭐야 그럼? 어? 뭐야? 뭐야 저거? 아! 배 아파! 뭐야 저거? 어. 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어? 어디 갔어? 또 있네? 여기 가야 되는 거 맞나? 아, 아니네? 어! 왜 잡으러 온 것이며. 어. 아니 이거 노조가 타오르는데 이거 어떻게. 아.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미아가 돌 굴러온다는 소식 들었거든요. 근데 또 반대편으로 올 줄은 몰랐네. 쥐가 보이는데? 어? 자, 이렇게 사과방송 22시간 43분의 대장정이 끝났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주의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